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시창작법, 이것만 알면 시쓰기 고수된다. 저는 시와 소설을 쓰는 김명희입니다. 오늘은 제이 강 일 장 좋은 시를 쓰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좋은 시란 A는 B인 것을 뛰어넘어서 C가 되게 하는 것이죠. 아시겠어요? 이해됐나요? 좋은 시는 A는 B가 된 것을 한 번 더 뛰어넘어서 C로 만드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필요한 것이 은유와 환유입니다. 은유는 한 사물을 다른 관점에서 말하는 것이죠. 환유는 한 개체를 그와 관련지어서 다른 개체로 대체시켜서 말하는 것이고, 이 방법을 제대로 알고 시를 쓴다면 현대시의 작법을 거의 익혔다고 할 정도로 시에서 은유와 환유는 중요합니다. 처음 시를 쓸 때는 은유법과 직유법을 자주 써요. 특히 직유법을 많이 쓰죠. 뭐뭐처럼, 뭐뭐같이, 뭐뭐인 듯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쓰죠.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시가 온전히 되기엔 다소 무리가 있어요. 더 많은 역할을 하는 것은 사실상 환유이죠. 환유법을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의 진정한 울림은 환유법으로 키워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을 달리 말하면 환유법은 서사의 구성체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좋은 시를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이 머릿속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나무가 있어요. 오백 년 된 나무가 있어요. 머릿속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오백 년 된 나무가 있는데 매화나무예요. 이 매화나무, 오백 년 된 매화나무로 시를 쓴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은 어떤 것들을 쓸 건가요? 매화나무라고 했으니까 매화꽃, 매화나무 가지, 그 곡선의 모양, 오백 년 되었으니까 나무가 크고 웅장하겠네요. 그죠? 지금 나무 상상하고 계시나요? 오백 년 된 매화나무. 그럼 이제 그 다음 뭘 쓰죠? 눈에 보이는 매화나무만 계속 바라보고 있는다고 해결될 부분이 아니죠. 정말 그 매화나무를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또는 그 매화나무가 뭔가 말하고 싶은 것을 우리가 제대로 받아 적으려면 울창하고 웅장한 그 매화나무의 형상만 집중하면 안 되죠. 무엇을 더 봐야 될까요? 어디까지가 매화나무일까요? 어디까지 봐야 우리가 그 매화나무를 그래도 어느 정도 봤다고 할 수 있을까요? 매화나무가 만들어낸 그늘, 그림자까지는 최소한 봐야 매화나무인 거죠. 그렇지 않을까요? 매화나무가 드리운 그늘, 매화나무가 만들어낸 그림자도 오백 년 된 매화의 어떤 연장선상의 메시지가 있겠죠. 그런 거예요. 좋은 시를 쓰는 것은 A는 B인 것을 뛰어넘어서 C를 봐야 돼요. C를 우리가 읽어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눈에 보이는 것, 일차적인 것에만 매여 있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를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번 수업에서. 중요한 거죠. 어떤 사물이든 다 여러분은 그렇게 봐야 돼요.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면 안 되고, 예를 들어 사진을 본다 해도 사진 안에 담겨 있는 것 플러스 뭘 봐야 돼요? 사진 안에 담겨 있지 못한 것을 봐야 되죠. 그것이 진짜 그 사진을 보는 자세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고정관념 깨고 틀에 박힌 사고 개념 벗어나야 되고, 내가 보고 있는 것을 다 그것이 전부라고 믿어서도 안 되고 계속 나를 헹궈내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속에 나만의 경험이나 사상, 색깔이 들어가야 비로소 A가 B인 것에서 한 번 더 나가서 C가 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거 하려고 <laughs> 영상 찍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가지 마라. 오백 년, 수령이 오백 년 된 매화나무를 볼 때도 그것만 보고 야, 오래됐구나, 이게 아니라 무엇을 봐야 된다고요? 땅 밑에 그 나무가 드리워 놓은 그늘의 깊이, 그 나무가 흘려놓은 그림자의 그 여백을, 사실은 진짜 할 말은 그 매화나무가 말하고 싶은 것은 거기에서 출렁이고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죠? 여러분은 그런 것을 계속 찾아내야 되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시인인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은 그림 하나 씌워둘로 또 넘어갈게요. 그림 하나 씌워둘. 여기 그림이 띄워질 거예요. 오늘은 나무예요. 나무. 나무네요. 노을 지고 어둠 속에 엄청나게 큰 나무가 있네요. 자, 저는 이 사진을 보고 한 문장을 이렇게 썼어요. 한밤중에 나뭇잎을 만지면 뿌리들이 잡힌다. 한밤중에 나뭇잎을, 나뭇잎은 위에 가지에 뻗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나뭇잎을 만지는데 뭐가 집혀요?
나뭇잎에서 줄기, 몸통 밑으로 땅으로 들어가서 저 보이지 않는 땅속 지표면 속에 뿌리가 잡힌다고 하는 거예요. 이파리를 잡, 만지는데 뿌리까지 잡힌다는 거죠. 시인은 어떻게 해야 되는, 어떤 사람이라 그랬어요? 시인은 보이는 것만 보는 게 아니고, 그죠? 무엇이든 다 어떤 장애물도 다 뚫고 그것을 능히 벗어나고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상상력의 세계, 사고의 천착의 깊이를 끊임없이 파재껴 나가야 되고 내려가야 되는 거죠. 그런 노동을 해야 되는, 정신의 노동, 마음의 노동을 해야 되는 사람이 시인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시인은 나뭇잎을 보면서 뭘 만지는 거예요? 아, 뿌리, 뿌리가, 뿌리가 잡힌다는 거죠. 시공을 초월할 수 있는 거죠. 장소를 초월할 수 있는 것이고, 위치를 초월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런 눈을 여러분이 키워나가야 된다는 거죠. 이 사진 한 장에서 한밤중에 나뭇잎을 만져. 근데 왜 한밤중에 나뭇잎을 만질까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뭔가에 우리가 몰입할 때 눈을 감죠? 음악을 잘 듣고 싶을 때도 눈을 감아요. 왜 눈을, 눈을 감죠? 나머지 많은 감각에 소용되는 에너지를 차단하고 어느 한 곳, 촉각, 청각, 어떤 한 곳에 집중하는 에너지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눈을 감죠. 그것처럼 밤에 뭔가를 만진다면 시각적으로 나를 침입해 들어오는 그런 장애 요소가 다 차단되기 때문에 더 집중이 잘 되겠죠. 그런 역할이 밤이라는 것이 해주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한밤중에 나뭇잎을 만지면 뿌리들이 잡힌다라고 저는 했는데 여기에 가로를 쳐놨죠. 뿌리들이라는 곳에. 이 가로친 곳을 여러분이 이십 개, 최소한 열 개의 또 다른 단어를 넣어보라는 거예요. 가능한 것들을 다 찾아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한 문장 전체를 바꿔볼래요. 당연히 좋은 자세죠. 그렇게 해보세요. 이 문장 자체를 다 바꿔봐도 돼요. 여러분이 할 수 있다면 거기까지 가는 것이 좋은 일이죠. 그것이 안 된다면 가로 속에라도 바꿔보라는 얘기죠. 앞뒤 문맥이 맞도록 시적으로 사진을 보면서, 사진을 보는데 어떻게 본다? 사진 속에 있는 세상과 사진 속에 들어가지 못한 바깥의 세상까지 상상하면서 이 문장을 하나를 가로를 채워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몇 번? 최소한 열 가지의 문장. 좀 더 잘 되면 스무 가지의 문장을 채워보시라는 거예요. 이 사진 한 장을 보면서 계속 상상하면서. 그리고 이렇게도 해보세요. 계속 보다가 생각이 잘 안 나요. 몇 개 썼는데. 그럼 덮었다 나중에 다시 보는 거예요. 여러분을 헹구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헹궈내요. 다른 일을 잠깐 하세요. 산책을 하시던가 업무를 보시던가 책을 읽든가. 그러다 다시 이 사진을 열어보세요. 그러면 또 다른 것이 나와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이 사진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집에서도 무수한 사진, 무수한 그림, 무수한 풍경을 갖고 이것을 자꾸 연습하면 좋다는 거예요. 이, 이것을 자꾸 하면 여러분이 나중에 어떤 풍경, 어떤 위치, 현상, 어떤 현장에서 익숙해지게 돼요. 문장을 도출해내는 것이 익숙해집니다. 그러라고 첫 단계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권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이렇게 하고 수업을 끝날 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누가 해야 된다고요? 여러분이 해야 된다는 <laughs> 얘기죠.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숙제다 생각하고 하세요. 하세요. 음. 많지 않아요. 이 부 수업 다 해야 열세 장이에요, 사진. 그리고 이 부 수업은 일 부보다는 좀 빨리 끝날 수밖에 없어요. 면대면 수업이 주로 이루어졌던 거기 때문에. 그러나 제가 추구하는 열 개의 성과가 다 전달이 안 되더라도 다만 네 개, 다섯 개라도 여러분에게 전달이 된다면 그런 것으로라도 만족하면서라도 이 영상을 찍겠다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 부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끝나도 여러분은 끝나면 안 돼요. 스무 개의 문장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저는 시와 소설을 쓰는 김명희였습니다. 안녕.